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세 날씨 예보 시간입니다. 십이월 삼일 수요일 오후 강력한 한파가 한반도 전체를 뒤덮으며 올겨울 첫 번째 본격적인 강추위를 몰고 왔습니다. 주요 원인은 차고 건조한 거대 시베리아 고기압이 세력을 확장하여 중국 중부 내륙까지 깊숙이 남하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 발달한 찬 공기가 지속적으로 우리나라로 밀려오면서 전국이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추위뿐만 아니라 기상현상도 매우 복잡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해안 지역에서는 호수 효과, 원문에서는 핵기차로 표현된 현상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차고 건조한 공기 덩어리가 상대적으로 따뜻한 서해상을 지나면서 다량의 수증기를 흡수하여 두꺼운 눈구름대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후 북서풍이 이 눈구름대를 내륙으로 밀어 넣으면서 특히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곳에 눈을 뿌리고 있습니다. 현재 기상 분석 십이월 삼일 수요일 오후 오늘 아침 기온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전국이 매서운 추위 속에 아침을 맞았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으며 특히 경기 북부, 강원 중남부, 그리고 충북과 경북 북부 일부 지역에서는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전국 최저 기온은 강원도 고성 향로봉에서 기록된 영하 십팔 점 오 도로 가장 혹독한 추위를 보였습니다. 현재 전국 곳곳에 위험 기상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강풍특보, 서해안, 강원 영동, 그리고 제주도에 발효 중입니다. 강한 돌풍은 임시 구조물이나 광고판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며 해상 교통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파주의보, 경기 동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경북 북부 지역에 발령되었습니다. 주민들께서는 각별한 보온 대책을 마련하시고 노약자와 어린이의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건조주의보, 동해안 지역에 한정되었던 건조주의보가 영남 내륙 일부와 부산까지 확대 발효되었습니다. 산불 및 주택 화재 발생 위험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대설주의보, 서해안과 제주도 산지를 중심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내린 눈이 얼어붙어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교통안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상층 대기 분석. 이번 한파의 근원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오천오백 미터 상공 오백 헥토파스칼의 기상도를 살펴보겠습니다. 핵심부 온도가 영하 사십삼 도에 달하는 마치 거대한 얼음 심장과도 같은 강력한 한랭 소용돌이가 러시아 연해주 방면으로 남하하고 있습니다. 이 소용돌이의 중심에서 뻗어나온 상층 기압골이 한반도를 향하면서 마치 펌프처럼 시베리아의 찬 공기를 지속적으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상층의 영하 삼십 도선이 남서부 호남 지역까지 내려와 있어 이번 한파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강한 한기가 유입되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강한 돌풍이 부는 등 곳곳에서 위험한 기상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연해주로 이동 중인 이 한랭 소용돌이는 내일까지 계속해서 영향을 미칠 것이며 영하 사십 도의 찬 공기가 만주 지역으로 계속 유입되면서 위험 기상현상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요일별 상세 예보. 오늘 오후 및 저녁 십이월 삼일 수요일. 고기압의 중심이 점차 남하하여 중국 중부 내륙에 자리 잡겠습니다. 북서풍을 타고 찬 공기는 계속해서 유입될 전망입니다. 오후 충청과 호남 서해안 그리고 제주도를 중심으로 눈발이 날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저녁 주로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에 진눈깨비나 눈이 날리겠습니다. 기온, 낮 동안에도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영하 십일 도에서 영상 오 도의 분포로 평년보다 약 십 도가량 낮겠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십이월 사일 목요일, 이번 주 중 추위와 눈으로 인해 가장 힘든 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밤과 새벽, 바람이 서북서풍으로 바뀌면서 눈구름이 내륙 깊숙이 유입되겠습니다. 충청과 호남 내륙에 눈이 내리기 시작하겠고 영남 서부 일부 지역에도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새벽에는 상하이 부근에서 다가오는 차가운 고기압의 영향과 복사 냉각 효과가 겹치면서 기온이 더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전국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육 도에서 영하 사 도로 평년보다 오에서 육 도 낮겠습니다. 서울 영하 팔 도, 대전 영하 칠 도, 광주 영하 이 도, 부산 영하 삼 도가 예상됩니다. 오후와 저녁 중요한 기상 변화가 있겠습니다. 발해만 부근에서 형성된 중규모 저기압이 서서히 남동진하면서 서해 북부 해상에 큰 눈구름대가 발생하겠습니다. 오후 세 시, 네 시 이후 이 구름대가 내륙으로 유입되면서 수도권 북서부 지역부터 눈이 시작되겠습니다. 이후 눈은 빠르게 수도권 전역과 충남, 강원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밤늦게 중부지방의 눈구름대는 남쪽으로 이동하여 호남과 영남 중북부, 경남 북서 내륙에도 눈을 뿌리겠습니다. 특히 경기 중남부와 강원 영서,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는 곳곳에 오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쌓이는 곳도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녁과 밤 시간대 교통에 극심한 어려움이 예상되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모레 십이월 오일 금요일, 눈은 점차 그치겠지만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아침, 새벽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눈이 그치겠습니다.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접근하는 차가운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바다의 영향을 받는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는 간헐적으로 약한 비나 진눈깨비가 내리다 점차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십삼 도에서 영하 팔 도로 여전히 매우 춥겠습니다. 강원 영서나 경북 북동 내륙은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서울과 대전 영하 사 도, 광주와 부산은 영상 이 도가 예상됩니다.
오후, 차가운 고기압이 서해상으로 이동하면서 이동성 고기압으로 성질이 변하며 기온이 다소 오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영상 칠 도의 분포를 보이겠으며 강원 영서나 충북 북부 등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대부분 지역에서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십이월 육일 토요일, 날이 점차 풀리기 시작하지만 남북한 날씨 차이가 있겠습니다. 아침, 중부지방은 만주에서 뻗어나온 기압골의 전면에서 대체로 흐린 가운데 충남 서해안에는 약하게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반면 남부지방은 해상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구름이 낀 중부지방은 다소 오르고 복사냉각이 활발한 남부지방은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겠습니다. 서울 영상 일 도, 대전 영하 삼 도, 광주 영하 사 도, 부산 영하 일 도가 예상됩니다. 오후, 만주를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에는 간헐적으로 비나 진눈깨비가 내리고 산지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지만 강수량은 많지 않겠습니다. 기온은 눈에 띄게 올라 낮 최고 기온은 영 도에서 십삼 도로 평년보다 일, 이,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십이월 칠일 일요일, 겨울철답지 않게 포근한 날이 되겠습니다. 아침, 중부지방은 기압골의 후면에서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수도권과 강원, 충청 북부에는 산발적으로 비나 진눈깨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영상 십 도로 크게 올라 평년보다 사에서 칠 도가량 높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오후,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날씨가 눈에 띄게 따뜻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육 도에서 십칠 도로 평년보다 육에서 칠 도 이상 크게 웃돌겠습니다. 이번 주 중 가장 포근한 날이 될 전망입니다. 저녁, 동해상에서 기압골이 발달하면서 점차 흐려지겠습니다. 십이월 팔일 다음 주 월요일, 날씨가 다시 급변하겠습니다. 아침, 동해상에 위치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충청과 호남, 영남 중북부 지방에는 산발적으로 비나 진눈깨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일 도에서 십오 도로 여전히 포근하겠습니다. 오후, 오후와 저녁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중국 북부에서 남하하는 새로운 찬 고기압의 영향으로 바람이 북서풍으로 바뀌고 강해지면서 찬 공기가 다시 유입되겠습니다. 오후부터 기온이 점차 떨어지기 시작해 저녁에는 다시 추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번 추위는 주 초반만큼 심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요약 및 당부 말씀. 시청자 여러분, 십이월 첫째 주는 극심한 한파와 폭설로 시작하여 주말에는 포근했다가 다음 주 초에 다시 추워지는 등 날씨 변화가 매우 역동적인 한 주가 될 것입니다. 다음 사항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건강관리, 외출 시 옷을 따뜻하게 입으십시오. 특히 노약자, 어린이 및 심혈관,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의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교통안전, 사 일 밤과 오 일 아침에는 폭설과 결빙으로 도로가 매우 미끄럽겠습니다. 서행 운전하고 안전거리를 확보하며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 내 안전, 난방기구를 점검하고 수도관이 얼어 터지지 않도록 대비하십시오. 건조한 날씨로 인해 화기 사용 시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농업 및 어업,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는 선박 운항에 위험합니다. 농가에서는 농작물과 가축의 동해 피해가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날씨는 항상 변수가 많습니다. 계속해서 발표되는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